시아버지 시어머니를 위해서 갈비탕을 만들어주는 우리 며느리입니다.
너무 부엌이 지저분.
아니, 광주에서도 다 보라게 하지.
정아 이거 립스틱 여기 떨어졌다 놓고.
아, 네.
어.
저 못 보겠어요.
거기 뭐 갈비를 얼마나 준비를 했나, 오메. 이렇게 많이?
네? 아, 다섯 명이잖아요.
왔다.
어, 어머나.
<laughs> 왜, 왜 웃냐? 아, 웃을 거 없어. 자연스럽게 해요.
아, 왜 그래요? 그러면 정아가 더 이쁘게 하고 오지.
어, 이럴 줄 알았으면.
그렇지. 아, 하지 마요.
아니, 전번에 김밥 만든 것도 업로드 해놨어.
에?
언제 또 하. 청아야, 우리 집에 올 때마다 너 이제 신경 쓰이겠다.
아,
엄마 반찬 아무것도 없는데.
응? 아니, 괜찮아요. 이거 먹어도 돼요.
그것만 끓이면 돼. 아, 고기를 먼저 삶아가지고.
네.
어, 넌 진짜 못하는 게 없니?
아, 저도 유튜브보다 유튜브
그래? 아니, 파도 엄마 이거 사놨는데, 파는.
그지? 우리 며느리는 왜 이렇게 부지런하대 도대체? 이 부지런 보면 꼭 그 전라도 광주 여자들이, 여자 그런 게 여성 며느리들이 부지런하거든.
뭐야?
버섯.
아, 벌써?
버섯?
우리 고향 그 코드하고 딱 맞은 것 같아. 보니까 그냥 붙임성도 좋고 그냥.
정아, 엄마는 뭐 하면 되니?
아, 땄어? 아니요?
어, 반찬에 아무것도 이거 무생채라도 좀 할까?
아니, 아니, 안 하셔도 돼요. 괜찮아요.
어, 그래.
네.
저거에다 김치에다 그냥 먹으면 되나?
네, 맞아요.
어.
이 얼굴 좀 봐네.
네? 아, 거기 못 보겠어요.
이, 이, 인터뷰를 한번 하자.
인터뷰요?
아이, 고모들한테 한마디 해라.
네?
고모들 유, 유튜브 좀 보고 좀 이야기 좀 하게.
아,
왜 고,
그러면 계란, 계란, 계란말이라도 좀 할까?
후추, 후추 안 넣었다. 잠시만요. 계란말이야?
응.
아, 네. 어?
왜?
좀 이따 해야 되지 않아요?
아, 그래. 일단 풀어놓을게.
네, 다섯 시, 여섯 시에 온다고 했거든요.
아, 여섯 시에.
여섯 시에 온다고?
다섯 시에 끝나니까 집에 오면은 여섯 시.
몸에 배고픈지나? 뭐 할 수 없지 뭐.
정아야, 너한테도 농협에서 문자 오지?
네? 아, 저한테도 와요.
아, 이거 유정란이라고 샀는데 너무 알이 작은 거 있지?
진짜 달콤하다.
근데 싸기는 엄청 한 판에 팔천